안녕하세요. 이번에 KENVAS에서 카메라를 넘겨받게 돼서 브이로그를 찍게 된 정준성 연구원입니다. 제가 찍을 컨텐츠는 주말에 KENTECH 대학원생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각 학교 시설들하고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토요일이고 주말이다 보니까 시간이 한 아홉 시 조금 넘었네요. 원래는 한 일곱 시 정도 일어나는데 주말이니까 좀 늦잠 좀 잤습니다. 네, 제 집을 좀 자세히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이렇게 좀 크게만 보여드리고, 어제 눈이 좀 왔었는데 오늘 눈은 쌓여있진 않네요. 태현님 어디 가세요?
축구하러.
축구하러 가요?
Yes, 리오넬 메시의 쉐리.
네. KENTECH이 이렇게 풋살장도 따로 있습니다. 네, 학부 친구들 먼저 와서 몸 풀고 있네요. 아, 장태현 연구원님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어, 오늘 그렇게 하실 건가요? 어, 오. <laughs> 뭐 하러 오셨나요? <laughs> 네.
저 오늘 준성 선배가 불러가지고 바쁜데 공부해야 되는데 왔습니다.
네. <laughs> 아, 축구 하고 싶어서 온 거 아니었어요?
그쵸. 축구 정말 좋아하긴 하는데 성적표에서 아마 오늘 축구하면 안 됐던 이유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 대학원생 정준성 화이팅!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좋아, 좋아! 병철아, 보여줘! 먼저 자기소개부터 해줄래요?
아, 예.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는 이번에 이천이십삼 학년도 신입생으로 온 이기 김병철이라고 하고, 저희 둘 다 학부 홍보대사 KENDLER 소속입니다.
<laughs>
네, 저는 강석재라고 합니다.
좋은 학교 시설 같은 거 좀 소개 좀 해주실래요? 네.
저희 아마 나주에서 가장 큰 운동장을 가지고 있을 거고요.
네. 네.
여기 풋살장도 좋고, 네, 저기가 큰 운동장이고 여기 테니스장 있고 저기 농구장도 있습니다.
저쪽이 운동장인 거죠? 대운동장. 네. 네. 아, 농구장도 있군요.
네.
네.
여기 풋살장 크기는 어떤 것 같아요?
한 뼘.
<laughs>
예, 저희 근데 정규 풋살장보다 조금 더 큰 느낌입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저는 저녁을 먹으러 가기 위해서 차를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수소 트랙에 있는 김현중 연구원하고 김근아 그 행정 선생님 계신데 그분들하고 같이 가기 위해서 일단 수소 트랙이 있는 스마트파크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밤이긴 한데 스마트파크에 도착해서 찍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홍보단 김현중이라고 합니다.
오늘 촬영을 좀 도와주시죠.
아, 네네.
네, 카메라를 인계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제가 운전을 해야 되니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카메라 보니까 또 어색하네.
지금 어디 가시죠?
지금 이제 저희 테슬라 센터 밥 먹으러 갑니다.
아하.
저희 아침, 점심, 저녁을 다 해주기 때문에 거기서.
오.
아, 오늘 주말에서 그런지 차들이 많네요. 도착했습니다. 내리시죠. 밥 먹으러 가자.
요. 이렇게 반겨줍니다.
조식, 중식, 석식 있습니다. 오늘 제가 사는 날이니까 석식으로 세 개 하는데 모두 다 오천 원씩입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식 아, 일곱 시부터 여덟 시 반, 중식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삼십 분까지, 석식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합니다.
어, 맛있는 냄새 나. 어? 어?
안녕하세요. 밥 상태가 와, 전라도 김치 이거.
거슬거슬하죠? 나란히 이렇게 예쁘게 잘라주셨어요.
저, 전라도 김치 맞아요, 이거?
그렇죠.
조용히 해.
고추, 고추, 야, 된장 고추까지 옆에다가.
이야, 맛있겠다.
식판이 많은 이유가 먹을 게 많아요.
단백질은 없나요?
아, 단백질 바로 참치 나왔습니다.
<laughs> 정말 너무 늦게 와가지고.
탄단지 조합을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이거는 제가 싫어하는 걸 좀 빼겠습니다.
생선이나 후라이 중에 둘 중에 한 가지만 고르세요.
네.
아, 후라이, 후라이.
진짜요?
헉!
예.
다 먹으면 안 돼요?
다 드릴, 드릴 수는 없고, 왜냐면 뒤에 아직 사람이
네.
하나만
아, 네.
남아있어요. 예, 한 가지씩만.
먹는 하나만. 좀 후라이 하겠습니다.
저도 후라이 먹을래요.
<laughs> 이거밖에 안 먹어요. <laughs> 이거, 이거 찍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찍, 찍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맛있다.
음. 네, 이제 학교에 도착을 했네요. 진짜? 튕기는 거 아니네.
아, 뭐야. <laughs> 오, 여기 지금 멋있다. 영화 같아.
어떤 영화인가요?
느와르.
네, 담배나 펴야겠는데?
<laughs> 도착.
도착!
우와.
사백 미터 풀 트랙도 있고.
헉, 지금 약간 어떤 영화의 한 장면 같아.
느와르인가요?
아니, 지금 약간 청춘 영화. <laughs> 오, 멋있어, 멋있어.
어? 아, 신발 신고 백 미터 달리기 한번 해야겠다. 신발 신고. 아, 달리기 신발 안 갖고 왔어.
자, 청춘 영화를 찍어보자. 아니, 일단 포즈 취해봐.
저기서 아, 몸 좀 좀만 풀고.
하고, 제가 기다려. 여기서 이 자세에서 또 여기를 따야 된다고. 준비된 발모습. 떼떼떼떼.
어, 준비된 손. 그리고 준비된 얼굴. <laughs> 준비 시작! 잘 뛰노. 다시 돌아와! 어디가?
이렇게 연구하시다가 힘들면 여기 트랙에 뛰어오셔도 됩니다. 아, 힘들다. 아, 이것도 너무 힘든데?
청춘 영화의 마지막 장면. 뭐야, 공이 있어?
아, 학교 한번 올라갔다 와야 돼, 맞다.
학교?
네, 도서관 갔다 와요.
KENTECH. 안녕하세요.
엘리베이터 두 개가 있고
아닌 것 같은데? 노래가 나오는데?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